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한 날 주셨으니 우리에게 믿음으로 인도하시고 은혜를 더하시는 귀한 한 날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다시 부르고 하루를 맞이하고 하루를 살게 하시니 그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지내는 동안에 주님의 인도하심 한가운데를 걷기를 원합니다. 선택해야 될 때 우리가 믿음으로 선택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맡겨진 말을 하고 일을 할 때에 주님 은혜로 할 수 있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만나고 일할 때에 주님의 이름으로 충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부족한 일에 주님 붙들고 힘을 내게 하시고 연약한 일에 주님 부르며 다시 출발하게 하시고 주님 힘을 내야 할 때에 주님 주신 능력을 더딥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붙들고 사는 한 날 되기를 바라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출애굽기 18장 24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50부장과 10부장을 삼으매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가니라. 아멘.
이드로에게서 배우는 지혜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이드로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모세의 장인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애굽에서 도망해서 미디안 광야에 살 때 그곳에서 가족을 이루고 살았잖아요. 그 가족을 이루었던 그 집입니다. 출애굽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모세를 방문한 이드로. 이 이드로 때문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제도가 생겼습니다. 50부장, 100부장, 10부장 이렇게 단위로 제도가 생겨서 그들을 인도하고 중간에 재판을 하고 모세가 전해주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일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가 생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로 살다가 거기서 애굽이 만들어준 제도가 있었겠죠. 그것들을 다 버리고 새로운 일들, 믿음으로 시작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제도가 생긴 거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처음으로 이 공무원 제도가 생긴 거고, 그리고 종교적으로도 그 집안과 그 지역과 이스라엘에 또 지파가 있었잖아요. 지파의 지도자들이 공고히 됐던 일입니다. 근데 이 일이 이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가르쳐 주신 지혜에서 나왔습니다. 이 지혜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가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지혜가 어떤 것인지 살펴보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드로가 왔을 때 모세와 함께 찬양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요, 모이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곳이 되어야 되고, 그리스도인은요, 그 이야기를 듣고 그 사는 모습을 듣고, 아, 하나님이 계시니 저 사람처럼 찬양하고 저 사람처럼 감사하고 저 사람처럼 힘을 내고, 때로는 어려움을 당했을 때 저 사람처럼 인내하고 견디고 이겨나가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고 교회에서 발견되어야 되는 모습입니다. 장인이 왔어요. 장인이 어떤 사람이냐면 우리 오늘 읽은 말씀 1절에 보면 그 미디안 제사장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뭔가 종교에 관심이 있고 하나님 이야기에 관심이 있는 이 사람이에요. 가족이라고 해서 찾아왔어요. 모세로부터 들은 이야기는 애굽에 간 이야기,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한 이야기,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해 주셨는지 이야기를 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10절에 보니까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서 건지셨도다. 그랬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행복하고 더 지극한 기쁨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이야기와 그 다음에 우리 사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심을 함께 찬양할 수 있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따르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보면 이것이 참 지혜인 게 이 50부장이든 100부장이든 세우는 원리가 어떤 거냐면 사람들이 모세에게 와서 하나님을 어떻게 잘 믿고 잘 따를 것인지 가르침을 받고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 원리를 보고 참 감동했던 것입니다. 교회가 그러길 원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요, 뭘 하는가, 오늘 뭘 하지, 오늘 어떻게 결정하지에 채워져 있습니다. 밥 먹는 거, 자녀들 기르는 거, 그리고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볼 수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따르는지를 볼 수 있다면, 어려움을 당했는데 어떻게 이겨나가는지를 볼 수 있다면, 목사라서 어려움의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이런 어려움, 저런 어려움, 어떤 집은, 어떤 분은 어려움이 끊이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부르는 찬양을 계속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을 붙드는 일들을 계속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내하고 견디는 일을 계속하는 일들이, 그 일들이 이드로가 와서 찬양한 일이 된 거고요. 다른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일이 된 거고요. 그리고 오늘 우리들을 통해서 되는 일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같이 찬양할 수 있는 사람, 우리처럼 예수 믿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생겨나는 그리스도인 되길 원합니다. 더 중요한 이야기로 오늘 이드로는 자기가 아는 거를 모세에게 가르쳐 줍니다. 원칙은 하나님 앞에 와서 묻고 배우고 순종하겠다는 사람들이 이렇게 줄을 서는데 모세 혼자 그 일을 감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표현에 보면 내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 곁에 서 있느냐. 그럼 너는 필경 기러기 서야 할 거고 백성들도 오래 기다리고 지치고 서로 힘든 일이다. 그러니 하나님 향하고 가르칠 것도 분명하니 너희가 중간에 사람을 세워서 제도를 만들라고. 그래서 오늘 모세가 그것을 따라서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원리에, 하나님을 드러내는 원리에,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원리에 이드로는 자기가 아는 것을 가져와서 더 귀하게 만듭니다. 모세는 모세대로 힘을 얻고요. 백성은 백성대로 평안케 되는 그 일들을 합니다. 여러 가지 일들을 가지고 함께 일하는 곳이 교회고요. 그 부르심을 듣는 곳이 교회입니다. 예술가들은 하나님을 높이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가지고 있는데 자기가 아름다운 노래를 하고 아름다운 건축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사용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모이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이고 그리고 그 사명을 발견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비즈니스맨들은 어떻습니까? 또 닥터들은 어떻습니까? 자신들이 아는 지식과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일을 가지고, 또 어떤 분들은 자신이 아팠던 경험, 내가 어떤 병에 걸렸었는데, 또는 내가 어떤 슬픔을 당했었는데 거기서 받은 위로와 거기서 받은 힘, 또 어떤 분들은 절망하고 힘이 없을 때 하나님에게서 발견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로 발견했을 때 이것이 어떻게 귀하게 사용되었는지. 그래서 이 하나님을 향한 일과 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발견하는 것이 교회여야 되고 서로에게 우리는 그런 증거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나 때문에 다른 분들이 아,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하면 되겠군요. 내가 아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겠군요. 반대로 나는 당신 때문에 위로도 할 수 있고 당신 때문에 힘내자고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클럽 활동도 하고 운동도 하고 그리고 서로를 위해서 일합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지혜를 모을 수 있다면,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사용되어 수 있다면, 하나님을 위해서 내 시간이 일할 수 있다면. 한 가지 더 이드로의 지혜는 오늘 27절에 보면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가니라 그랬습니다. 이런 제도를 세워줬으면 후견인 역할, 고문 역할도 할 수 있잖아요. 내가 이 제도를 만들었으니 운용도 할 수 있잖아요. 모세의 장인이면 큰 소리도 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드로는 어떻게 해요? 자기 자리로 돌아갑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드로의 지혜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리에서 주님의 부르심을 따르길 원하고, 그리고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많은 사람들을 평안케 하는 그 이름들 중에 저도 있고 여러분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셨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따라 사는 그 행복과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힘들고 어렵지만 주 안의 삶으로 주님과 함께 지어가는 한날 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사람 만나는 한날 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일하는 한날 되어 저와 나를 다 만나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주님을 높여드리는 귀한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내일은 출애굽기 20장 말씀이 이어지겠습니다. 은혜로운 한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